분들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우분들, 자, 앞쪽에 네, 의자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라마 다시 만난 세계는 19살 청년 혜성과 아우, 굉장히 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정정원 역의 이연희 씨. 네, 안녕하세요. 정원이 이렇게 보시죠. 이번에도 네, 정말 잘 것 같습니다. 자, 시선은 정면부터 그리고 오른쪽에도요. 잘생긴 척 척. 네, 가운데도, 네, 오른쪽에도 봐주시고요. 아, 그렇군요. 네. 야, 잘생긴 씨 하트를 안재현 씨, 좋아요. 훌륭해요. 굉장히 훌륭해요. 네, 이 자리를 밝게 빛내주신 안재현 씨께 감사드립니다.
12년이라는 자신은 없었던 그런 12년이라는 세월 동안 자기가 사라짐으로 인해서 힘들었던 사랑했던 사람이라던가 아니면 가족 친구들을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치유를 하러 다니는 <laughs> 그런 아주 착한 <laughs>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저는 12년의 세월이 지나고서 현재 정원 역할을 맡았고요. 갑작스럽게 떠나보낸 친구 혜성이를 그리워하면서 12년 세월을 보냈고, 현재는 레스토랑에서 주방 보조로 5년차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정정원 역을 맡았는데요. 많이 기뻤어요. 제가 되게 학생 역할을 되게 해보고 싶기도 했었고, 되게 워낙 성격이 밝기도 해서 되게 열심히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정정원 씨가 일하는 레스토랑의 오너 셰프고요. 굉장히 다정다감하고 경제력이 특출하고 아무래도 여진구 씨랑 조금 상대적으로 다른 캐릭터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작품을 봤을 때는 너무 즐겁고 재밌게 다음 편이 계속 궁금해지고 해서 꼭 너무 하고 싶다고 골랐고요. <laughs> 또 이렇게 좋은 역할을 감독님이 또 이렇게 주셔서 굉장히 기분 좋게 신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극 중에서는 어떠한 세대 차이라기보다는 고등학생의 상태이고 또 정원이는 이미 31살의 사회를 많이 겪은 어엿한 성인 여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갈등을 주로 다뤄서요. 실제로 촬영할 때에도 막 어떠한 세대 차이라는 것은 느끼진 못했던 것 같아요. 다행히 누나도 저를 많이 맞춰주시고, 저도 나름 어른스러운 척 많이 했는데 <laughs> 그래서 다행히 그런 건 전혀 느끼지 못했고요. 호흡은 당연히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네.
다행히도 진구 씨가 굉장히 성숙한 면도 강하고 또 의젓한 면이 강해서 저는 오히려 더 또 개인적으로 의지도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현장에서도 의젓하지만서도 밝은 면도 있고 같이 연기를 하면서도 같이 연기하게 돼서 너무나 기뻤고 또 영광이고 저도 스스로도 옆에서 보면서도 배우는 점들도 많고요.
혜성이한테 질투를 느낀다고 저렇게 나와 있긴 한데 아직 질투를 느끼기까지의 과정을 찍지를 못했어요. 근데 같이 촬영을 하고 하면서 느끼는 건 앞전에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고등학생의 매력도 있지만 그게 여진구 씨라서 저절로 그 눈빛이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가장 큰 매력은 말 그대로 경제력일 것 같고요. 왜냐면 <laughs> 혜성 씨가 없는 게 그런 경제권과 많은 좋은 집과 좋은 차, 레스토랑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고, 아마 정원 씨한테 제가 보여줄 수 있는 매력은 차분하게 그 짝사랑인 걸 알리고서도 그렇게 기다릴 수 있고 약간 부담을 주지 않는 선에서 응원하고, 그리고 항상 뒤에서 배려 있게 기다리는 게 이 차민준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만난 세계 속에서 다루는 그런 풋풋하고 이렇게 아주 청량한 그런 교복 그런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네, 돌아가고 싶은데요. 근데 저는 고등학교를 남고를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덥고 습한 학창 시절을 <laughs> 보냈어요. 그래서 <laughs> 촬영하면서 또 다른 학창 시절을 보낸 듯한 네, <laughs> 친구들아 미안하고요. 네.
저는 일단 첫 그 드라마를 이제 시작한다고 했을 때 제 분께 말씀드렸었는데 연희 씨랑 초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다고 하시더라고요. 연희 씨 어릴 때부터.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친구고 두 사람, 그리고 거기에 여진구 씨, 정채연 씨랑 이렇게 다 같이 있을 때 그 그림이 너무 이쁠 것 같고 자기도 보고 싶은 드라마가 될 것 같다면서 저한테 많은 응원을 주셨고, 그래서 달라진 점은 응원하는 사람이 또 옆에 있어서 더 집중할 수 있고 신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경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